저게 뭐예요? 저기 천동오리, 청동오리야? 청동오리? 저기가 호명산이고 여기 청동오리, 호명산. 어, 여기 오리가 많네요. 오리가 아주 많아. 어이구, 어이구, 이거 뭐야, 이거. 이야, 이건 옷을 칠해야 되는데. 뭘 칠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쓴대.
음, 그렇지. 이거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몰라, 식당에 저 의자로 들어가나 봐.
식당 의자로? 이건 뭐 나무값이네, 뭐. 이야, 이거 얼마예요, 이거?
나무값은 지가 사놓고,
아, 나무를 사놓고.
어, 이게
그렇지, 요런 게 좋지, 요런 게. 네모 반듯한 거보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러워야지, 이렇게.
너무 커가지고 이게 다 나오지도 않아.
어.
반듯하잖아.
아, 요건 아깝다. 이거는 옷칠을 해야 되는데, 아닌가? 어, 뭐 옷칠하면 뭐 돈이 얼마야? <laughs> 음, 아나, <laughs> 그래서 내가 저기, 저쪽에 보니까 이 토막이 있더라고.
음, 음.
이 토막. 그 내가 하나 토막 집어가려고 그랬었지.
주소 사.
예?
남은 거에 여기
그러니까 저기, 저기 하다 남은 거. 아, 이렇게 가끔 여기 있으면 이런 것도 좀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이 종종 있네요.
있어.
예.
아니, 제재소에 와가지고 양쪽 제재소에서 뭐 물어보면 나한테 다 보내줘.
예. 아, 청평 제재소의 양쪽에서 이제 거긴 나무만 파니까
어. 음, 나무,
거기 가공한다든가 뭐 저기 집 짓는다든가 소품이 필요하면 일로 다 보내주시네요.
음.
예.
그게 제재소에서 나무 시장이잖아, 제재소가.
예?
제재소가 나무 시장.
그렇죠. 예.
시장에 오면
거기서들 좀 좋은 나무들 좀 있으면 가끔씩 좀 보물 같은 나무들 있으면 좀 갖다 놔요. 다 돈이라 안 되나? <laughs>
그거 다.
귀한 나무들 모양새 좀 좋은 것들은 갖다 놓으셔야 되잖아.
아니, 내가 미리 갖다 놓을 필요 없어. 자기들이 그 해서 준비해놔.
예.
손님들 때문에.
음, 음.
그러면 나는 나무값까지 포함하면 귀찮잖아.
예. 사실은 그렇게 해서 비용을 남겨야 되는데 이거 뭐 작업비만 받아가지고 뭐 가져오시면 작업비만 받고 그냥 해주시는 거네. 거의 서비스 차원에서.
그래서
예.
손님들을 이리 보내버리니까 나무를 거기서 사놓으라고 그래. 그러면 이리 갖다 놔. 제주도에서 나무.
아, 여기다 아예 배달까지?
어,
아, 제재소에 가서 나무만 자기 마음에 드는 거 골라놓고.
어.
음, 그러면 되겠네요. 어, 이런 거 무늬도 예쁘다, 이거. 여기 무슨 새 무늬 같아. 원앙 같으네, 이거. 예? 야, 요거는 재밌다, 이거. 이 원앙이 앉아있네. 이거, 이거 똑같은 거 한쪽만 더 있으면 기가 막힌 건데, 이거. 아이고. 이거 진짜 원앙이네?
잘하네.
예, 그렇잖아요. 오리인가? 저쪽에 있는 거? 예.
내가 한쪽에다 칠을 해놔 버렸는데?
아, 좋지. 아니면 긁어.
아이, 지금 언제 긁어내.
아, 지금 못 긁고, 못 긁겠구나. 아, 나 이게 좋아서, 요거, 요거.
뭐?
이런 거 좋아서. 그러면 이거 지금 갖고 가봐야 내가 못 쓰니까.
어, 내가 다듬어 놓고.
예? 예, 잘 좀 해서. 나는 요거 보고 얘기한 거니까.
응.
요 구멍 보고 내가 좋다는 거니까. 우리 사무실에 의자로 놓든가, 뭐, 가평에 놓든가 할 테니까.
의자 놓치는 안 돼.
탁, 차, 차, 탁자로 놓게, 그럼.
응.
그냥 그대로 하면 돼. 요게 위로 오게.
응.
그죠? 요게 위로 오게. 요거 아주 좋아, 이거, 이거, 이거.
비슷하게 쳐줄까?
예, 조금 이렇게 살짝.
응, 양, 어, 전부 다.
예, 조금만. 예, 조금만. 직선보다 한 삼 센티미터만 들어가게. 예, 그래요.
이거하고 비슷하게.
음, 예, 이렇게, 아, 여기? 여기도 치고, 여기도 쳐준다고? 그래도 되고. 예, 그러세요. 끄트머리만, 여기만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여기는 됐네, 그지? 요, 여기만 쳐주면 되게, 여기도, 여기, 여기만 좀 치면 되네. 조금만. 야, 그럼 이거는 그냥 목수님이 저한테 주는 선물로 알고, 이거 자꾸 유튜브 찍어가면서 공짜로 선물 받는 거 올리면 안 되는데, 이거. 내가 이상한 놈이 되는데. <laughs> 그러면 전 갈게요.